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걸그룹 CLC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CLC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C는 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걸그룹이며 지난 2015년에 정식으로 데뷔했습니다. 데뷔하기 전에 발달 장애아들을 위한 버스킹 공연을 매주 진행을 했었으며 그룹명 CLC는 크리스탈 클리어의 줄임말이자 언제나 크리스탈처럼 변치 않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지난 2일에는 신곡 헬리콥터를 발매해 크게 화제가 됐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CLC의 신곡인 헬리콥터가 미국 빌보드 차트에 이름을 올리면서 세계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9일 발표한 미국 빌보드 최신 차트에 따르면 지난 2일 발매된 CLC의 새 싱글 헬리콥터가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6위에 올랐습니다. 와우! 올해 초 디지털 싱글 Me와 Devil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5위와 7위에 오른 바 있는 CLC는 이번 헬리콥터로 또 한 번 해당 차트에 이름을 올리며 글로벌한 영향력을 과시했습니다. 1년 만에 전격 컴백한 CLC는 신곡인 헬리콥터로 눈에 띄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전세계 11개 지역에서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정상에 올랐고 아이튠즈 Worldwide Song 차트에서는 4위를 기록했습니다. 헬리콥터 뮤직비디오는 공개 36시간 만에 유튜브 조회수 1000만 뷰, 공개 4일 만에 2000만 뷰를 돌파하며 자체 기록을 새롭게 썼습니다. 공개 일주일 만인 지난 9일 오후 6시 기준으로는 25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CLC의 헬리콥터는 trap-pop과 EDM powerhouse 장르의 곡으로 미래에 대한 호기심이라는 화두를 던지며 CLC만의 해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그린 곡입니다. CLC의 자서전과 같은 가사와 웅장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가 연일 화제를 모으며 인기몰이 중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CLC가 싱글 헬리콥터로 또 한 번 자체 기록을 갈아치워버렸는데요. 음반 집계 사이트인 한터 차트에 따르면 지난 2일 발매된 CLC의 새 싱글 헬리콥터는 초동 판매량 12,834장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월 발매된 미니 8집 넘버 1의 초동 판매량이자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초동 자체 기록인 3,574장 대비 약 3.5배 증가한 수치로서 CLC의 눈부신 성장세를 실감케 했습니다. 한편 CLC는 지난 10일 mnet 엠카운트다운에 출연해 헬리콥터 무대를 멋지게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그룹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CLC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